얘 뭐 써요? 파이크? 파이크? 왜? 아, 화상댐 때문에? 오케이, 템색 끝. 아, 씨발! 씨발 새끼야! 아, 씨발! 아, 진짜 이거 왜 뒤에 있는데도 뭐야? 아! 왜 내 인생을 이렇게 불합리한 거야? 곡사! 나이스! <laughs>
많이 배웠습니다. 치료해줄게요.
아, 치료해줄게! 아니, 씨발! 아! 아니, 왜 앞구르기는 씨발 무적이 없어요!
오늘을 위해 단단히 준비했다고요. 완성!
얘들아, 뒤로 빼! 힐링타를 준비했어! 에용 씨발. 씨발로만 힐링이다! <laughs> 이게 힐이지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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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 씨발년! <laughs> 아, 씨발 진짜! <laughs> 아니, 그 철거반 개새끼가 뒤에 있으면 왜 거기서 터지냐고. 뒤에 있잖아요. 뭘 유튜브 각을 뽑아야 하나도 안 뽑을 거예요 이걸로. 이등등 킹프로 아니냐고? 아니야, 내가 궁 쓸 때만 철거반이 자석자로 빨려 들어온다니까 뒤에 있다가. 진짜로?